검찰이 골프장 접대 의혹을 받고 있는 김만배 씨를 추가 기소했습니다. 이번 추가 기소로 김만배 씨가 수사선상에 오른 일부 조직폭력배들과의 연결고리에 대한 수사가 강화되었습니다. 김만배 씨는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관련 주요 인물로서 이번 추가 기소는 사건의 핵심 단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검찰은 김만배 씨와 연루된 범죄 정황을 면밀히 조사하고 있으며 추가 증거 확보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정치권과 경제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으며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골프장 접대 의혹이 사실로 밝혀질 경우 해당 인물들의 도덕성과 법적 책임이 크게 문제될 전망입니다. 김만배 씨의 법적 대응과 검찰의 압수수색이 동시에 진행 중이며 수사는 오는 재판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번 추가 기소는 대장동 게이트의 진상규명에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만배 씨가 지니고 있는 자금 흐름과 접대 장소의 관계가 수사 핵심 중 하나입니다. 국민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정치 부패와 조직범죄의 유착 실